올리브나무 실내 공기정화식물 꽃화분 키우기는 집안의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 생화는 자연스럽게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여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또한 아름다운 꽃과 잎사귀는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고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실내에서 키우기 쉬운 이 식물은 초보자도 쉽게 관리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올리브나무와 함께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